안녕하세요. 리눅스 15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TCP/IP 설정 과정 중에 두 번째 시간으로 네트워크 진단 등에 관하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트워크 진단. TCP/IP 네트워크가 구축되었죠. 지금까지 단계를 통해 구축하였습니다. 이제 구축된 네트워크가 제대로 작동되는지 확인해야겠죠. 앞서 설정한 인터페이스와 routing table이 제대로 설정되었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ping netstat라는 네트워크 진단 도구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첫 번째, ping. Ping은 네트워크의 어느 특정 호스트에 일정한 패킷을 보내어 응답이 있는지 체크하는 도구입니다. 일정한 패킷, 즉 56바이트를 A라는 호스트로 보냈을 때 A 호스트가 이를 반응하여 다시 그 패킷을 보내주면 네트워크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네트워크에 장애가 발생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트워크 장애가 발생되는 것은 그 호스트의 routing table이 잘못 설정되어 있거나 네트워크 장비 결함 등에 의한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적절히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ping 테스트했을 때 호스트로부터 반응이 없다고 해서 반드시 네트워크 구성이 잘못되어졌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 문제가 있는지도 체크를 해보셔야겠죠. 또는 보안상으로 firewall, 방화벽을 설치해 놓은 경우라면 제대로 나가고 들어오는 것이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Ping의 일반적인 사용 방법은 첫 번째 보여지는 그림과 같이 사용하면 됩니다. 그 이외 자세한 옵션은 man이나 help 명령을 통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용 방법, ping에 -c의 횟수, -s의 패킷 크기, 호스트 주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의 명령은 아마 ping의 호스트 주소일 겁니다. 다음은 conet VDSL 전용선을 이용하여 conet name server로 ping 테스트를 한 결과입니다. 지금과 같이 ping의 호스트 주소만 적어주면 기본적인 바이트 수만큼 주고받는 결과에 대한 것을 쭉 뿌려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ing을 중단하기 위해서는 Ctrl 플러스 C키를 누르면 되고 TTL과 time 시간이 끊임없이 보여진다면 그 네트워크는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 네트워크에 문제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서버로 ping 테스트를 한 결과입니다. 지금 자체의 네트워크 두 개를 구축해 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나가고자 했던 게이트웨이에 설정한 그 서버가 있었죠. 그 서버로 ping 테스트를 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ping에 대한 응답을 방화벽에 의해 클라이언트에게 보내주지 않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네 번째 보여지는 그림은 네트워크 연결에 이상이 있는 경우 ping 결과 테스트입니다. 이더넷 케이블이 빠져 있거나 이더넷 카드가 활성화되지 않았거나 IP 주소가 잘못 할당되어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지금 마지막에 있는 부분도 역시 from 했는데 unreach cable, time 결과가 없는 것을 보아서 두 가지 다 에러 메시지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2번. 이 경우는 패킷이 목적 호스트까지 전달되는 경로를 조사하여 화면상으로 출력되는 명령이 tracerout입니다. 이 명령을 이용하여 패킷이 어느 경로에서 유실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어느 네트워크에서 트래픽이 발생되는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이 명령에 대한 사용법은 그 뒤에 호스트 주소를 적어주면 됩니다. 다음은 제가 만들어놨던 서버로 실시한 결과입니다. 세 번째, netstat. 이 부분은 route 명령보다 좀 더 자세한 routing 테이블 정보와 네트워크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Route 명령보다는 이 명령을 많이 사용하게 되어지는데요. 이 사용법은 netstat -nr 명령입니다. Route 대신에 이 명령을 사용하면 어떠한 화면이 나오는지 확인해보면 그 부분이 두 번째 보여지는 내용입니다. Netstat 필드의 일부는 route 필드와 중복되어지지만 route에 없던 필드만을 간략히 설명하면 MS는 maximum segment size 약자로 패킷 조각의 최대 크기를 나타내고요. IRTT는 패킷 window 크기를 나타냅니다. 이 명령은 단독적으로 실행하면 마지막 보여지는 그림과 같이 출력되어집니다. 네트워크의 인터넷 접속 상태와 소켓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인터넷 네트워크 상태만 체크하려고 할 때는 -t 옵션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 부분이 지금 보여지는 가장 위쪽의 이미지입니다. Netstat 명령으로 네트워크의 패킷 전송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i 옵션을 지정하여 새로운 커널 routing 테이블을 화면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두 번째 보여준 이미지입니다. 이때 그림에서 나오는 필드에 표를 갖다 참조하기 위해 밑에 표를 갖다 만들어 보았습니다. 커널 인터페이스 테이블의 필드. 첫 번째 보여지는 것이 최대 전송 단위, 두 번째가 metric 값, RS는 전송받은 패킷, TX는 전송 보내는 패킷, DRP는 버려진 패킷, OVR은 과다 넘침으로 인한 유실된 패킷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4번 nslookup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nslookup. 네임서버 통해 도메인을 검색하거나 IP 정보를 확인하는 명령입니다. nslookup은 네임서버 구축에 대해 볼 수 있습니다. nslookup의 일반적인 사용법은 nslookup 도메인명입니다. nslookup 명령을 실행하면 앞으로 퇴출될 유틸리티라는 메시지가 보여지는데요. 이러한 메시지를 없이 nslookup을 실행하려면 -sil 옵션을 사용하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ARP. ARP는 IP 주소와 이더넷 고유 주소를 기억하는 프로토콜로 데이터 전송은 IP 주소로만 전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ARP에 의해 48비트의 하드웨어 주소인 MAC 주소로 전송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ARP의 일반적인 사용 방법은 ARP 명령을 그대로 실행시키면 됩니다. 다음으로 호스트. 도메인을 검색할 때 사용되어지는 명령으로 nslookup과 유사한 역할을 하며 nslookup 도구는 Red Hat 리눅스에서는 지원되지 않는 도구이기 때문에 호스트 사용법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이 도구 사용법은 호스트 옵션 도메인명입니다. 그래서 들어간 옵션을 보면 -w, -r, -a, -l, -d, -c가 있습니다. 이 옵션에 대한 내용들은 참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Red Hat 리눅스 네트워크 환경 설정 파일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정 파일들은 6, 7가지가 있는데요. 아니, 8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두 가지 형태로 분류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트워크 환경 설정 파일과 그 외의 네트워크 파일들, 이 파일들이 하는 역할에 따라 설정되어지는 값을 적절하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IP 활용 기법. IP Masquerade. IP Masquerade란 인터넷이 되는 리눅스 서버에서 내부 네트워크로 연결된 사선 IP들의 패킷을 외부 네트워크로 나갈 수 있게 forwarding해주는, 즉 인터넷이 되지 않는 내부 네트워크의 호스트들도 인터넷이 가능하게 해주는 Network Address Translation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즉 NAT를 말하죠.
즉 쉽게 말하자면 ADSL이라는 한 라인으로 여러 개의 컴퓨터가 인터넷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 중으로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IP 공유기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즉 리눅스 시스템만 있다면 비싼 돈을 들여 단순한 IP 공유기를 구입할 필요가 없겠죠. IP masquerade는 ADSL과 같은 전용선 하나를 여러 사람들이 함께 사용하고자 할 때 유용하며 또 내부 네트워크의 보안을 유지하고자 할 때 유용한 기법으로서 IP mask 또는 MASQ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IP masquerade는 IP chains라는 커널 2.2용이 있고 IP tables로 커널 2.4용 유틸리티에 의해서 설정되어집니다. 두 번째, IP chains. IP chains 유틸리티는 커널 2.2대에서 잘 작동하지만 커널 2.4대에서는 사용하기 위해서는 커널에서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레드햇 리눅스 9에서는 기본적으로 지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커널에서 설정한 후에 컴파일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커널 설정하기 위한 부분이 이미지를 갖다 놓았습니다. 이것을 참조하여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실제 masquerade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masquerade는 설정하기 위해서는 서버에 반드시 두 대의 이더넷 카드가 꼽혀 있어야 합니다. 그 전에 저희 공유하는 것과 똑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넷 카드가 두 개 있어야 하고 한 개의 이더넷 카드는 전용선 접속을 위해 필요하며 한 개의 카드는 내부 네트워크를 연결하기 위해 또는 허브에 연결한다고 했죠. 두 번째 단계로 커널에서 이더넷 카드 모듈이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지금 보여주는 이미지와 같이 dmesg라는 명령을 확인했었죠. 그 중에서도 어떤 이더넷 인터페이스를 확인하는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또는 뒤에 어떤 숫자를 적지 않으면 이더넷 인터페이스에 대한 정보를 쭉 다 보여주게 됩니다. 만약 이 부분에서 이더넷 카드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커널 컴파일을 통해 이더넷 카드가 인식될 수 있도록 해주어야만 기본적인 이더넷 카드를 통해 인터넷을 하실 수 있겠죠. 네트워크를. 세 번째 단계. 인터넷 전용선 접속을 연결하여 인터넷이 잘 연결되었는지 외부 네트워크로 ping을 해보거나 브라우저로 웹서핑을 해봅니다. 인터넷이 되어지지 않거나 ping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전용선 접속 설정을 확인해서 인터넷이 되도록 해야겠죠. 이때 사용한 이더넷 카드의 인터페이스는 첫 번째 카드인 이더넷 제로로 가정합니다.
네 번째 단계로 두 번째 이더넷 카드에 사설 IP를 할당하고 내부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보여주는 이미지와 같이 IP 할당을 합니다. IP를 할당하기 위한 명령으로는 ifconfig가 있었죠. 이제 클라이언트에서도 내부 네트워크 환경이 구축되었다고 가정하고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에 각각 ping을 테스트해서 내부 네트워크 연결 상태에 문제가 없는지 점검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단계가 이상이 없다고 되었을 때 가정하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지금 보여지는 명령을 실행해 IP forwarding이라는 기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처리합니다. 이 명령이 실행되어지지 않는다면은 ipchains에 의한 masquerade 설정을 잘 하였다 하더라도 내부 네트워크에서 인터넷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것을 한대니까 공유라는 개념이 깨지게 되는 거죠. 다음 단계로 다음과 같이 ipchains 유틸리티로 내부 네트워크의 호스트들도 인터넷이 가능하도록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보여지는 이미지와 같이 해주시면 첫 번째 관련한 부분이 처리가 되겠죠. 첫 번째가 서버에서 해주는 부분으로 되면 내부 네트워크상의 클라이언트들은 인터넷을 공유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클라이언트에서 외부 네트워크로 ping을 날려 ping이 제대로 반응을 보이지 않는지 보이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리고 ipchains에 의한 masquerade 작동 유무는 두 번째 보여지는 이미지와 같이 명령을 실행하여 확인하시면 됩니다. ipchains의 -l 옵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죠. 일곱 번째 단계로 다음 설정을 보여준 이미지는 TOS에 관한 설정입니다. TOS 설정을 추가적으로 하게 되면 FTP 다운로드를 할 때 느린 telnet을 보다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iptables. iptables는 커널 2.4 대에서 기본적으로 작동하는 netfilter 도구로 Red Hat 리눅스 9에서 기본적으로 지원하는 방화벽 도구입니다. 가장 어떻게 보면 쉽게 그리고 가장 바닥에 있는 가장 레벨이 낮은 방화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ptables는 ipchains에 비해서 강력한 NAT 기능을 제공하고 보안성이 향상되었으며 커널 2.4의 TCP/IP 스펙을 향상시켜줍니다. 그러나 ipchains에 비해 설정이 좀 까다로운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지는 부분에 커널 설정을 해보는데요. 지금 보여지는 파일을 참고해서 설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실질적인 masquerade를 설정하도록 합니다. 첫 번째 단계, 이더넷 카드를 두 장을 설치하고 하나의 이더넷 카드는 전용선 모뎀과 연결하고 다른 하나는 이더넷 카드는 이웃 컴퓨터나 또는 허브를 통해서 연결합니다. 두 번째, 두 장의 이더넷 카드 모듈이 커널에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이 확인하는 메시지가 dmesg였죠. 그 명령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첫 번째 이더넷 카드에서 전용선 모뎀으로 인터넷을 연결합니다. 인터넷 연결이 잘 되었는지 외부 네트워크를 ping 테스트를 통해 실시합니다. 그래서 확인하시는 절차가 들어가야겠죠. 네 번째 단계, 두 번째 이더넷 카드에 사설 IP를 할당하여 내부 네트워크를 구축하거나 DHCP 서버를 구축하여 자동으로 내부 네트워크가 구축되게끔 합니다. 사설 IP를 직접 할당하는 경우에는 ifconfig를 통해 어떤 인터페이스에다가 연결할 건지를 할당해 주시면 되겠죠. 클라이언트에서도 내부 네트워크 환경이 구축되었다고 가정하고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에 각각 ping 테스트를 하며 내부 네트워크 연결 상태에 문제가 없는지 점검합니다. 이 단계까지 문제가 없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문제가 있다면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에서 지금과 같은 명령을 실행하여 IP forwarding 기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처리합니다. 이 명령이 실행되지 않는다면 iptables에 의한 masquerade 설정이 잘 하더라도 내부 네트워크에서 인터넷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서 처리해야 합니다. 또는 Red Hat 리눅스 9에서 자동으로 이 설정값이 ON으로 갖도록 설정하려 할 때는 etc 밑에 sysclt.conf라는 파일을 edit해 net.ipv4.ip_forward 설정값을 1로 변경해 주면 됩니다. 다음 단계로 명령을 masquerade를 설정하는데요. 이 단계에서는 두 가지 형태로 보실 수 있습니다. VDSL 또는 케이블 모뎀의 전용선에서 또는 ADSL 전용선을 사용하는 환경에서 각각 두 단계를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단계에 iptables에 의한 masquerade 작동 여부는 iptables의 -l 명령과 iptables의 -l -t net 명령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iptables의 -l 명령을 실행하여 chain forward 설정에서 모든 포트와 모든 소스에 대해서 허용 정책이 설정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두 번째 명령을 실행하여 chains postering이라는 설정에 masquerade 허용 정책이 설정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렇게 해서 masquerade 설정을 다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인터넷을 공유하는 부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이언트의 입장에서 본다면 리눅스일 수도 있지만 윈도우즈 클라이언트일 수도 있습니다. 그 각각에 대해서 설정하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리눅스 클라이언트 설정. 리눅스 클라이언트에서는 이더넷 카드에 네트워크 구성만 정확히 설정해주면 인터넷을 공유하는 데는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클라이언트의 네트워크 구성은 지금 보여주는 첫 번째 그림과 같이 ifconfig를 통해 어떤 이더넷 인터페이스에 IP 주소를 연결하시면 되고요. route라는 명령을 통해 게이트웨이에 대한 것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지금과 같이 보여주는 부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게이트웨이 설정이겠죠. 서버에서의 게이트웨이는 전용선 업체의 서버 주소로 설정되어지지만 클라이언트 입장으로 서버에 공유하기 위해서는 masquerade 환경에서는 절대로 서버에서 설정되어 있는 게이트웨이 주소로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즉, 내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와 연결되어 있는 서버의 이더넷 주소를 게이트웨이로 설정해 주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야만 실질적으로 서버를 통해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클라이언트의 네트워크 구성이 완료되었다면 서버의 주소로 ping을 테스트하여 문제가 없는지 확인한 후 전용선 업체의 name server 또는 홈페이지 주소로 ping을 테스트하여 정상적인 반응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때 ping이 잘 나간다면 인터넷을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겠죠. 두 번째, 윈도우 클라이언트 설정. 윈도우에서는 내부 사설 IP와 submask를 설정하고 게이트웨이 주소는 192.168.1.1로 설정해주면 됩니다. DNS는 전용선 업체의 DNS 주소를 설정하고 그 외 네트워크 구성 방법은 윈도우 매뉴얼을 참조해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 클라이언트에서 테스트하는 방법도 리눅스 클라이언트에서 테스트하는 방법과 같기 때문에 공유되었는지 그 방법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IP alias. IP alias란 하나의 물리적인 이더넷 카드에 여러 개의 IP 주소를 할당하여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 대의 서버에 5개의 IP를 물려야 하는 조건을 가정한다면 5개의 이더넷 카드를 구비하여 설치해야 하지만 산업용 컴퓨터 보드가 아닌 이상 5개의 물리적인 이더넷 카드를 설치한다는 것은 좀 무리가 있죠. 그래서 IP alias는 이러한 제약을 해결하기 위해 고안된 것으로 5개의 이더넷 카드가 없어도, 즉 하나의 이더넷 카드에만 있어도 원하는 만큼의 IP 주소를 할당할 수 있게 해주는 네트워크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IP alias는 virtual 웹 호스팅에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어지는데요. 이 부분은 부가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IP alias를 설정하는 방법은 ifconfig 명령을 통하여 이루어지며 alias된 인터페이스는 이더넷 0를 1, 이더넷 0에서도 2, 그런 방식으로 결정되어집니다. ifconfig로 해당 인터페이스에 alias IP 주소를 할당한 후 routing을 설정해 줍니다. Routing은 alias된 IP 주소를 해당 인터페이스에 추가하면 됩니다. 지금 보여지는 방법 그림이 그 방법의 예제입니다. 이렇게 설정한 IP alias의 활용 방법을 보면 IP alias의 기능이 실질적으로 아파치 웹서버에서 virtual domain을 적용하여 많이 사용되어지는데요. 특히 웹 호스팅 업체에서는 한 대의 서버에 수많은 호스트의 웹 서비스를 하기 위해 이 IP alias를 유용히 사용하고 있고 이를 통해 IP 기반의 virtual 웹 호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IP alias를 사용하고 있죠. 다음으로 port redirection. Port redirection이란 TCP 또는 UDP 서비스 포트를 다른 컴퓨터의 포트로 이양하여 자신의 서비스를 다른 컴퓨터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A 서버의 웹 서비스 포트가 80번을 B 서버의 80번 포트를 redirect하면 실제적인 A 서버의 웹 서비스는 B에서 작동하게 됩니다. Port redirection은 주로 보안 측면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서버 서비스 포트를 내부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서버에 이양해 줌으로써 크래커가 서비스 서버를 cracking한다 하더라도 내부 네트워크 서버까지 침투하기 어렵기 때문에 서버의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port redirection은 보안 외에 masquerade된 내부 네트워크에서 새로운 dial pad와 같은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할 때 음성 송수신 포트를 클라이언트에게 이양시켜 주어 dial pad나 인터넷 폰을 사용할 수 있게도 해줍니다.
Port redirection을 해주는 유틸리티로는 대표적으로 ipmasqadmin과 redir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유틸리티들은 커널 2.2대에서 잘 작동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커널 2.4대에서는 ipmaskadm을 사용할 수 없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대신에 port redirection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iptables를 이용한 port redirection. Iptables는 netfilter 유틸리티로 외부에서 접속하는 포트를 내부 네트워크의 클라이언트에게 잘 이양시켜주는 기능을 제공하죠. 따라서 커널 2.4대에서는 ipmaskadmin이라는 유틸리티를 사용하지 않아도 iptables 하나만으로도 port redirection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설정하는 부분이 첫 번째에 나와 있는 그림입니다. 그러면 telnet 포트를 masquerade 환경의 클라이언트에게 이양시켜 서버 주소로 telnet 접속하였을 때 클라이언트가 반응할 수 있도록 테스트해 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이미지입니다. 그때 real IP를 211.234.93.13으로 그리고 클라이언트 주소는 192.168.1.5라고 가정하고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Port redirection이 제대로 되었는지 체크할 때는 반드시 외부 네트워크 상에서 실시해야 하므로 다른 네트워크 상의 서버에 접속해 그 서버에서 자신의 서버로 telnet 접속을 합니다. 그러면 telnet 접속은 서버가 아닌 클라이언트 쪽으로 연결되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것이 port redirection입니다. 두 번째, redir. 이 유틸리티는 전형적인 port redir 유틸리티로 ipmasadmin일 경우는 여러 내부 IP 주소를 가진 리눅스 박스로 포트를 이양시켜 줄 수 있는 반면에 이 유틸리티는 오직 하나의 내부 리눅스 박스로만 포트를 이양시켜 줄 수 있습니다. ipmaskadmin은 커널 2.2대의 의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2.4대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단점이 있다고 했죠. 그러나 이 유틸리티는 커널과는 의존성을 보이지 않고 단독으로 작용하는 것이 특징이며 장점입니다. 이것의 사용 방법은 첫 번째 보여주는 이미지와 같습니다. 그러면 얘를 테스트를 하기 위해 211.234.93.1352 웹서버를 192.168.1.10 웹서버로 포트 이양시켜 실행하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15번째 강의 TCP/IP 설정 중 두 번째 시간으로 네트워크 진단 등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